System is the answer. 시스템이 해답이다. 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한다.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상담 서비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왜냐하면 인간관계를 잘 유지함으로써 성공할 수 있는 비즈니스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무엇보다 진정으로 상대방의 성공을 바라는 마음 자세가 중요한데, 특히 이 단계는 자신의 사업이 올바르게 성장하고 있는지를 상위 스폰서와 함께 분석하고 점검하는 단계로 사업 진행 방향과 계획에 대해 전략을 짜게 된다. 그러나 상담을 하기 전에 하기에 앞서 상위 스폰서에 대한 믿음과 자신의 상황을 솔직히 털어놓겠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며 상담 내용에 대해 따르고자 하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 상담이 실패하는 가장 흔한 사례는 자신이 보는 각도에서 이미 결론을 내리고 상담에 임하는 경우이다. 이것은 스폰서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기 방식을 고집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 경우에는 당사자나 스폰서 둘 다 시간을 낭비하는 것이 된다. 중요한 것은 이 사업이 나의 사업인 동시에 스폰서의 사업이라는 열린 마음 자세로 다가서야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다. 특히 이 사업은 신뢰의 사업이자 약속의 사업이므로 자신이 말한 것에 대해 실천을 통해 책임을 져야 하며, 스폰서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분명한 방향 제시를 해주고 전략을 짜주어 한다. 이를 통해 스폰서와 다운 파트너 간의 신뢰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복제되어 나간다. 시스템 가이드, 상담 방법. 비즈니스 원활한 사업 전개를 위하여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스폰서와 개인적 어려움, 사업에서 잘 모르는 점에 대한 상담하는 귀중한 시간을 갖도록 한다. 자세한 내용은 스폰서와 상담하라. 상담 시 준비물, 이번 주에 등록된 사업자, 소비자 회원 명단 리스트 표, 사업 진행을 위한 조직도, 세미나 및 에스피를 참가하는 명단 리스트, 시스템에서 추천하는 테이프 및 도서를 듣고 읽는지를 파악한 목록. 상담을 해주는 스폰서로서 마음가짐은 다음과 같다. 친구의 마음으로 격려하는 자세로, 꿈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갖는 마음으로, 항상 새로운 정보를 주고자 노력하는 정신으로, 밝고 활달하고 적극적인 마음으로 용기를 전한다. 스폰서로서 구체적인, 구체적으로 점검해야 할, 점검해야 할 사항.
The system is the, the answer. 어, 시스템이 해답이다. 매일매일 고개들을 잘하고 있는가? 장단기 목표를 위해 구체적인 실행을 하고 있는가? 목표를 이룰 구체적 계획을 세워놓았는가? 한 달 목표와 함께 계획을 수정 보완하고 있는가? 비즈니스에서 가장 영향을 주는 모든 일이나 의견은 스폰서를 통해 상담받아 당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것이다. 초기 사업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정기적인 전화 만남과 상담을 통해 자주 모임에 올 수 있도록 한다. 시스템 체크. 사업 파트너들의 발전과 장애물을 체크하는 시스템, 공식. 주체적으로 follow-up, 예. 정보 지식, 믿음, 용기 성실, 주관적인 용기와 스폰서 경로, 본인의 청사진을 그려줄 때 행동, 팀, 정보 지식, 믿음, 행동, 결과, 확신, 자율, 습관, 성공. 큰 모임 참가, 큰 모임 이후 홈미팅에서 결정, 리더들의 모습 보고 결정, 자세, 예, 행동 반복, 결의, 스폰서와 함께 계획 수립, 테이프 책 모임 기타 재료, 예, 한 사이클로 보고 행동을 한다. 행동을 통한 성공 목표, 모든 것을 습관화해야 한다. 백만장자가 되려면 백만장자의 사고방식을 지녀야 한다. 정보, 당신 자신으로부터 정보를 쌓아라. 사업결심, 단기적으로 일, 이 년, 장기적으로 삼, 오 년을 보고 진행해야 한다. 파트너들과 상담할 때는 단점을 발견하고 주도적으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도록 체크한다. 성공을 위한 패턴을 가르친다. 이 사업을 이뤄나가는 핵심 원리는 복제이다. 그러므로 개인의 변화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후속 지원을 통해 전달하는, 전달하고 가르치는 계획을 세워 실천해야 한다. 이제 사업 설명 요령, 고객의 이해와 실천, 시스템의 정신세계, 시스템의 활용 원칙 등은 기본적으로 갖추어야 할 지식이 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네트워크 비즈니스에서 꼭 필요한 것으로 개인의 능력을 키우기 위한 기초수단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개인 능력을 함양하는 것 못지않게 신경을 써야 할 부분.
부분은 복제에 대한 감각이다. 이것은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결정하고 공부하는 것과는 다른 차원이다. 시스템에 대한 핵심을 파악하고 그 원리에 대해 정확한 정의를 내리는 것, 시스템에서 제시하는 자료를 통해 개인과 그룹의 성장을 도모하는 것, 자신의 실, 현재 경제 상황을 파악하는 것, 자신의 그룹이나 다른 파트너의 동향에 대한 자료를 챙기고 도움을 주는 것, 사업 진행에 따르는 손익 계산을 할 줄 아는 등 이런 것들이 당신의 일상에서 생활화된다면 사업은 서서히 성장할 것이며 동시에 끝까지 해나가는 힘이 될 것이다. 물론 좀 더 구체적이고 체계적인 것을 갖는 것도 필요하다. 제품과 마케팅, 리더십과 팀워크, 봉사와 서비스 정신, 경영 능력 같은 전문적인 내용을 습득하는 것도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스스로 배우고 배운 것을 행하는 모범을 보일 때 비로소 가르칠 수 있게 된다. 그러면 사업의 성장과 함께 자신의 핀 레벨이 업그레이드 되어 나라는 일 인 기업의 최고 성공자로서 셀프 이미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시스템 가이드. 자신의 파트너를 가르칠 수 있도록 배워라. 성공의 핵심은 복제에 있다. 성공 팔 단계를 실행함에 일어나는 시스템에 의해 교육하라. 진행한다고 하라. 직접 후원하는 모든 파트너들이 이 성공의 팔 단계를 배우도록 하라. 네트워크 비즈니스는 검증된 사업으로 사업자의 성공을 입증케 하는 성공의 팔 단계를 파트너와 함께 배우고 이를 실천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라. 이 사업에서 성장하는 가장 빠른 길은 시스템의 복제에 있다. 책, 테이프 모임, 고객들을 프로모션하라. 모든 신규, 기존의 파트너와 시스템을 따르고 있는지를 파악하라. 월 사업 설명에 에스티피를 제일 많이 할 때 사업은 빠르게 성장한다. 네트워크 비즈니스에서 스폰서 도움 없이 사업이 진행되고 성공자가 되기란 매우 어렵다. 그러나 만약 당신이 upline이 멀리 있어 당신을 후원받을 수 없다면 당신 스스로 성공 팔 단계를 실천하여 스스로 리더가 되어야 한다.